최근 직접 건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자격증 공부하시는 분, 뭐 공인중개사 같이 자격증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런 비전문가가 도면을 어, 보는 요럴 때 조금 알아두면 좋은 요런 내용들은 뭐가 있을까요?
근데 도면에 대해서 그 정확한 정보를 알기 어렵다 하는 내용은 어찌 보면 당연한 건데요.
네.
사실 뭐 다 알 필요도 없고 사실
맞아요. 네.
이게 이제 도면도 저희가 그리는 사람 입장이랑 보는 사람 입장이랑 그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그 각각의 입장에 따라서 필요한 정보가 달라서 내가 도면을 보면서 내가 이 도면을 왜 보고 있고 이 도면을 통해서 내가 알아야 될 내용이 뭐냐라는 거를 먼저 좀 인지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
네, 네. 음. 음, 네네.
그래야지 도면을 보면서 쓸데없는 내용만 막 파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필요한 정보를 이 도면에 어디서 얻을 수 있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를 먼저 좀 이해를 하시면은 도면을 보고 이해하고 해석하는 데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음.